이번에 해볼 거는 LootGO라는 프로젝트입니다. 그전부터 계속 존재는 했던 프로젝트인데요. 이번에 한국 단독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좀 특이한 점은 LootGO를 했을 때 모나드 testnet 토큰도 주니까 모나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M2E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좀 돌아다녀야 됩니다. 구글 플레이나 iOS에서 앱을 다운받아야 되고요. 저는 설치를 했고 실행을 했습니다. 가장 위에 에너지가 있고요. 이게 2시간마다 한 번씩 찹니다. bonk들이 이렇게 맵에 떠 있게 되는데 이 위치로 가서 클릭을 하면은 채굴이 되는 거예요. 회색으로 되면은 채굴이 끝난 스팟이고요. 이런 거는 이미 끝났으니까 가도 채굴이 안 되고 이렇게 노란색들 있는데 가서 채굴을 해야 됩니다. 저는 차 타고 돌아다닌 다음에 5군데 스팟을 채굴했고 한 군데당 3만 개 bonk를 채굴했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먹은 거고 이런 거는 남아있는 거고, 메인 화면에 bonk 버튼 눌러보면은 리워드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raffle 티켓을 줘요. raffle 티켓은 referral을 통해서 가입하면 10개를 주고요. 상자를 열었을 때 또 10개를 줍니다. 그 raffle 티켓을 가지고 자기가 갖고 있는 거 넣어서 raffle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거 raffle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니까 3,000달러짜리 하는 게 좀 속이 편할 것 같은데 48일 남았기 때문에 잊어버리고 하시면 될 것 같고, 한국 전용 이벤트이기 때문에 한국을 걸어 다니세요. 그리고 상자에서 bonk와 티켓을 모으세요. 티켓으로 raffle에 참여하고 특별한 상품을 받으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한국 전용 이벤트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낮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는 건 어렵진 않고 걸어다니면서 채굴을 하는 거기 때문에 M2의 기능도 하니까 출퇴근 하실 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콘들은 24시간마다 재생성된다고 하니까 하루에 한 번씩 확인하시고 리젠 시간 확인하신 다음에 파밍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자 하나 깔 때마다 3만 개를 받는데 총 50만 개부터 출금이 가능하고요. 50만 개는 2만원 조금 넘는 금액이고 3만 개 정도면은 한 1,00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5,000원 정도 채굴이 되는 거고요. 출금은 수요일만 가능하고요. 출금 수수료가 0.5불이 나갑니다. 서울권 같은 경우는 많이 퍼져가지고 맵에 남아있는 게 없다고 하니까 서울권 사시는 분들은 열심히 챙겨야지 채굴이 가능할 것 같고요. 핸드폰 많으면은 한 방에 채굴하고 출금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bonk 토큰을 무한정으로 줄 수는 없고 어느 정도 한정된 풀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하셔서 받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코드 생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부터 시작했다고 하는데 이제 얼마나 갈지 모르니까 최대한 빨리 bonk 모아보시고, 요즘에 또 상승세도 좋기 때문에 채굴 잘 하시고 50만 개 잘 모았다가 매주 수요일마다 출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방에 굉장히 많은 bonk가 채굴이 되는 분도 있다고 하니까 최소가 3만 개인 것 같고 최대로 나오면 50만 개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랜덤적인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LootGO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이번 bonk 이벤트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벤트들이 나오기 때문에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bonk 열심히 채굴하셔서 출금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